암세포가 싫어하는 과일 top ten. 십 위 바나나. 항산화 물질 카테킨과 도파민 함유. 세포 보호 및 암 예방 효과. 소화기 건강에 도움. 구 위 감귤류, 귤 등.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. 면역력 강화 및 암세포 성장 억제. 세포 손상을 막아 항암 효과. 팔 위 수박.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. 암세포의 활성화를 억제하는 효과. 혈압 조절 및 심장 건강에도 도움. 칠 위 잭프루트. 천연 항암제로 불리는 과일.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 함유. 간암, 대장암, 유방암 예방 효과. 육 위 사과. 플라보노이드, 섬유질, 폴리페놀이 풍부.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암 예방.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처럼 건강에 탁월. 오 위 파인애플. 브로멜라인 효소 함유. 염증 억제 및 암세포 성장 억제 효과. 소화 개선 및 면역력 강화. 사 위 포도. 레스베라트롤 성분 함유 암세포 억제. 특히 어두운 색의 포도가 항산화 효과 뛰어남. 심장 건강에도 도움. 삼 위 오렌지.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 함유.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력 강화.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. 이 위 딸기. 엘라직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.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 암 예방 효과. 달콤하지만 지아이 혈당 지수가 낮아 건강한 과일. 일 위 토마토. 최고의 항암 과일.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. 전립선암, 폐암, 위암 예방에 효과적. 조리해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욱 증가. 오늘 소개한 암세포가 싫어하는 과일 top ten. 잘 보셨나요? 건강한 식습관으로 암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